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10월 30일이네요. 네, 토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매일 아침 9시에 여러분을 만나는 것은 그 전날 또 그날 아침까지 언론에 보도된 팩트 있는 임영웅 소식만을 가져다가 우선은 간추려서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입니다. 혹시 어제 일부 나갔던 알고 있는 뉴스라도 다시 한번 정리한다는 차원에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어제 단콘 이야기, 또 굿즈 이야기, 굿즈가 곧 발매됩니다. 굿즈 이야기, 또 임영웅님이 브랜드 대상 받은 이야기, 그리고 언박싱까지 여러 가지가 다 망라돼서 보여드린다는 거 아시고 계시고요. 자, 우선 첫 번째는 뭐 이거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죠. 이거 지금 연합뉴스에서도 보도가 됐습니다. KBS가 12월 임영웅 콘서트를 특집 방송으로 꾸민다는 얘기입니다. 기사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KBS가 송년 특집으로 가수 임영웅의 콘서트를 준비했다. 이건 KBS가 밝힌 내용입니다. KBS는 지난해 연말에 나훈아, 올해 추석에 심수봉, 이어서 올 12월에 임영웅. 야, 이것만 들어도 아마 격이 다르죠? 진짜. 예, 단독 콘서트 이름도 멋집니다. We are Hero 임영웅. We are Hero 임영웅을 방송한다고 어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힘든 시기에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영웅이다, 이런 취지로 마련이 됐고요. 임영웅님의 히트곡 사랑은 늘 도망가를 비롯해서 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또 이제 나만 믿어요 해서 아무튼 유튜브 조회수 1000만 뷰 넘는 곡들 위주로 해서 인기곡으로 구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 외에도 또 임영웅님이 그냥 있을 사람입니까? 서프라이즈한 것도 준비했겠죠. 예, 그거는 우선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단독 콘서트를 여는 임영웅님 얘기입니다. 2021년도 수고한 국민 여러분이 모두 영웅입니다. 라면서 크고 작은 영웅들을 위해서 특별한 공연을 선물해드리고 싶다. 아, 이 멘트도 진짜 격이 있지 않습니까? 네, 어제 임영웅 팬이라면은 이런 뉴스 듣고 다들 기분 좋았잖아요. 조선일보에서도, TV조선 자회사인 조선일보에서도 네, 그대로 보도를 했습니다. KBS에서 임영웅을 단독 콘서트 We Are Hero를 선보인다, 이런 얘기를 보도했습니다.
이렇게 나훈아, 심수봉 이어서 임영웅, 네, 한국경제가 KBS 송년 무대에 오른다는 뉴스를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기분 좋으시죠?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네, 이거네요. 임영웅님 측이 정품 스티커 부착된 MD만 공식 굿즈다. 불법 상품 주의해달라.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공식 응원봉이 출시한다는 기사가 올라와 있습니다. 콘서트의 필수품 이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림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아내가 이렇게 하늘색으로 이 봉도 멋지죠? 네. 그리고 공식 굿즈가 나오는 방법이 12월 달에는 공식 응원봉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KBS 공연할 때도 가지고 갈 수 있다는 얘기인데, 네. 그리고 시즌 그리팅은 11월 달에 오픈한답니다. 시즌 그리팅이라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뭐 달력, 시즌을 시작하는 거니까 달력, 또 수첩, 예, 수첩, 또 뭡니까? 뭐 이렇게 저기 이 뭐지 이렇게 휴대용 수첩도 있을 수 있고 다이어리라고 다이어리 있지 않습니까? 다이어리 뭐 이런 여러 가지 시즌을 시작하는 이런 것들은 11월 달에, 예, 지금 서점 같은 데 가보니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네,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11월 달에 판매가 되면 그때 구입하시면은 기분 좋지 않을까. 임영웅님한테도 도움이 되고 결국은 이건 소속사에서 하는 건데 이거와 관련돼서 이 기사가 연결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앞으로 이 정품 인증을 여기 물고기 모양 있죠? 요 물고기 모양에 여기 뭡니까? 여기 이 문양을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이 고래 모양에 여기에 이 저거 뭡니까? 이게 정품을 인증하는 마크가 붙어 있는 것만 공식적으로 나가는 거고 이게 붙어 있지 않으면은 공식적인 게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번 기사를 볼까요? 네, 이 임영웅 오피셜 인스타그램에 아티스트 임영웅 official MD 출시 일정 안내해서 시즌 그리팅은 11월 오픈, 공식 응원봉은 12월 오픈한다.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보여줬는데, 그러면서 불법 굿즈를 조심해 줄 것을 당부하는 메시지도 담겨 있다 하면서 소속사인 물고기 뮤직 측 얘기로는 임영웅 공식 MD, 그러니까 굿즈는 정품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정품 스티커가 부착되지 않은 굿즈는 불법입니다. 불법으로 제작된 상품으로 불법 상품 구매로 인해서 피해 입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아티스트 임영웅과 소속사 승인 없이 이름, 초상권, 음악 이런 것을 이용하는 영리행위는 초상권, 저작권, 퍼블리시티권을 침해하는 행위다. 그 승인 없이 해당 저작물을 재인쇄한다든지 또는 재생산하는 이런 것은 법에 의해서 책임을 질 수 있다. 여기 있네요. 민형사상 제재를 받게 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좀 변화가 오고 뭔가 체계가 잡히는 것 같죠. 이건 뭐 대부분의 스타 가수들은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해하시면 맞고요. 그래서 임영웅님 소속사가 승인하는 제품을 구매한다든지 또 그거를 인쇄 재생산하는 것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드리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중요한 거는 응원봉은 12월, 시즌 그리팅은 11월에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보여드렸죠? 네. 자, 요것도 참 얼마나 기분 좋은 얘기입니까? 대세 임영웅이 2년 연속 브랜드 대상 2관왕을 받았다. 이렇게 이 인스타그램에 올려놓은 사진입니다. 예, 사진은 네, 여기 나오죠. 가수 임영웅 님이 브랜드 대상 2관왕에 올라서 트로피를 품에 안았다. 예, 인스타그램에 2021년도 올해의 브랜드 대상 아티스트 임영웅 2021년 올해의 브랜드 대상 올해의 트로트 가수상 2년 연속 수상을 축하한다. 이런 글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예, 상을 받았다는 얘기죠. 요즘 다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좀 임영웅이 딱 나가서 또 이 좀 준비된 멘트 한번 날려주는 것도 좋은데 비대면을 하다 보니까 이 트로피만 받았나 보네요. 네. 작년에도 2관왕 했었죠. 올해도 2관왕입니다. 또 오는 12월 2일 열리는 IAAA Asia Artist Awards 여기서도 지금 뭐 두세 개 상은 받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상은 하고 되고 있죠. 자, 임영웅님 유튜브 이 누적 조회수가 10억 8천만 뷰를 넘어섰다. 이런 뉴스 지금 올라와 있고요. 또 아이돌 평점 차트 네, 31주 연속 1위를 했다는 소식도 올라와 있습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으네요. 또 임영웅님이 붉은 입술, 아 이것도 관심 있었죠. 근데 붉은 입술 오디오 트랙, 오디오 트랙은 뭐냐면요. 이 붉은 입술을 부르는 영상은 TV조선이 안 주고 음악, 음원만 이렇게 사콜에서 음원만 나오는 거 있죠. 이 음원만을 받았는데 이것도 100만 조회수가 넘어갔다고 합니다. 여기에 그림까지 얹혀졌더라면 훨씬 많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죠. 어찌됐든 임영웅님이 부른 붉은 입술, 이게 지난 7월 달에, 8월 달에 부른 거군요. 8월 달에 부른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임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 아, 유튜브 조회수 1100만을 돌파했다는 것이 오늘 아침 뉴스에 정리가 됐습니다. 1100만. 뭐 쭉쭉 갑니다. 지금 뭐 하루에 그냥 100만씩 쭉쭉 가고 있습니다. 네. 이 임영웅님 채널에 올라간 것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모스트 컴퍼니 맞죠? 모스트 컴퍼니죠. 예, 거기에 모스트 콘텐츠인가? 예, 아무튼 예, 모스트 거기에 비디오 또 자막 음원 해서 총 4개 버전이죠. 4개 버전이 합쳤을 때 1100만까지 지금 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언박싱. 이거 뭐 안 할 수 없죠. 뭐 임영웅님 기사가 올라왔으니까요. 임영웅님 이 광고 모델로 있는 키싱아트. 예, 키싱아트 지금 이 예약 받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예약 받아서 오게 되면은 이렇게 오는가 봅니다. 바램 안경 2개, 건행 안경 2개 이렇게 있네요. 네. 건행 안경, 바램 안경 아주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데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laughs> 영님이 아주 대박입니다. 따끈따끈한 택배가 지금 도착했습니다. 아, 이런 거 좋다. 네. 저도 조만간에 선글라스 하나 해서 한번 언박싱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따짜잔. 우리 세대는 이거 다 아시죠? 하면서 가방. 아, 가방이 검은색에 하늘색 끈으로 딱 만들어졌네요. 이렇게 멋지죠? 가방, 굿즈 가방이 멋있고, 그 다음에 안경, 아, 안경집 있고요. 그리고 안쪽을 열어보면 실버 컬러로 로고가 또 새겨져 있군요. 아, 거기에다가도 건행. 네. 10월 28일부터 11월 7일까지 사전 예약이 진행이 중인가 봅니다. 네. 아, 아무튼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자, 끝으로 이거 딱 보여드리면서, 네, 요거였죠. 네. 나훈아, 심수봉, 이어서 임영웅 KBS 송년 무대가 준비되고 있다는 거. 정말 임영웅 팬 너무 가슴 뿌듯하고요. 예. 탑6도 다 좋아하겠죠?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